박준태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미래 세대에 책임 있는 모습으로 나서길 바랍니다. 세제 개편과 연금개혁, 연금개혁 논의에 동참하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는 당선 직후 기자회견에서 종부세와 금투세 완화의 필요성을 언급하고 상속세 논의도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진심이길 기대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어진 당직 인선에서 진성준 정책위 의장을 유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진 의장은 그동안 금투세와 종부세 개편을 가장 강경하게 반대해온 대표적인 정치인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진정성을 지니려면 세제 개편과 연금개혁 이슈를 민주당 당론으로 설정해 정책 혼선과 입장 번복, 책임 회피가 반복되는 일을 막아야 합니다. 그동안 민주당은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는 외면하고 퍼주자는 달콤한 말만 속삭여왔습니다. 앞에서는 세수가 걱정돼 세제 개편에 반대한다고 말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현금을 뿌리자는 모순을 보여왔습니다. 세제 개편, 국민연금에 대해서도 상황에 따라 입장을 바꾸는 치고 빠지기를 반복해왔습니다. 이재명 대표 이 기 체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만큼 최소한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와 민생 이슈에 있어서는 언행일치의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적극 나서주길 촉구합니다.